아, 안녕하세요. 이제 벌써 십일월 중순에 들어가고 있습니다. 저희가 채그로에서 아침으로 시작한 지가 이제 꼭 일 년이 다 돼가고 있어요. 오늘 저희가 할 책은 아, 슈퍼노멀이라는 책입니다. 예, 얼핏 들으면 무슨 슈퍼맨 책 같죠? 이렇게 모양도 그렇고. 그래서 저도 사실 이 책이 나온 지가 한 약 이 년 정도 됐고, 저도 이 책을 안 지는 꽤 오래됐었는데, 아, 그냥 얼핏 제가 알기로는 굉장히 뭐 이렇게 멘탈 갑인 훌륭한 사람들, 역경을 속에서도 역경에 매몰되지 않고 잘 이겨낸 아주 특별한 사람들의 얘기라고 생각하고, 뭐 나랑은 별로 관계없겠다 생각을 <laughs> 했었었는데, 아, 어느, 어느 날 이 책을 아, 보다 보니 그게 아니고 이게 정말 우리 모두의 아, 얘기라는 생각이 들었을 때 그, 그런 메시지를 담아서 저자가 쓴 것 같고, 정말 우리는 사실 한 명 한 명이 거의 예외 없이 이 슈퍼노멀이라는 아, 그런 거에서 또 내가 어떤 사람인지 또 내 옆에 있는 이 많은 사, 사람들이 또 한 명 한 명 자신의 사연을 가지고 있는 그런 슈퍼노멀인 거를 우리가 서로 알아봐주고, 또 그렇게 하면 어, 나 혼자만 세상에서 힘들다는 그런 생각에서 벗어나서 좀 더 이, 아, 세상이 정말 사랑이구나 하는 거를 느낄 수 있도록 해주는 책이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이 책의 저희가 앞부분은 제가 조금 뭐 책에서 저한테 인상적이었던 그런 글귀 같은 걸 조금 리뷰해 드릴 거고요. 그리고 이제 그 리뷰 끝나고 나면 또 토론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. 예.